천부항 차박지에서 매트릭스 보러 한마음센터 무료 상영. 울릉도 도동 한마음센타, 도동 한마음센터로 출발. 천부항 기가 막힌 차박지에서 한마음센터까지 갑니다. 차박지 언덕으로 올라와 모이세 커피숍에서 좌회전. 천부항 버스 승강장을 지나서 여기서도 공사 중이라고 파란불이네. 빨간불 됐어요. 아, 좌측이 천부의 해중 전망대, 그리고 코앞에가 오징어 음수대. 일단 내비상으로는 12.1km 녹색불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나가 어렸을 때부터 신호등을 파란불이라고 교육을 받아갖고 자꾸 파란불이라 그래. 실제로 녹색인데. 나리분지 가려면은 우회전 해야 되고. 해중 전망대. 해중 전망대를 보고 직진합니다. 딴섬이 있습니다. 저 앞에가 석포 전망대 꼭대기가 보여. 석포 전망대. 산 꼭대기가 석포 전망대, 딴섬. 저희가 풍혈 올라가는데, 풍혈. 딴섬 옆에 일선암. 여기가 주감. 딴섬이 있고 일선암이 보이는 주감. 일선암 들어갔다. 안 보인다. 주감이라는 동네를 아직 안 올라가 봤어. 청구 다 끝나면 가봐야 되는데, 이 주감마을이라고 예전에는 이걸 안 해놨는데 또 간판을 이렇게 해놨네. 주감마을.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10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딴섬이 뚱뚱하다가 이쪽에서 오면 날씬해. 여기가 주감입니다. 주감을 아까 그쪽에서 한번 올라가는 길하고 이쪽에서 또 한번 우회도로 저동 방면이라 그러는데 일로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아직 못 가봤어.
여기 딴섬이 이쪽으로 오면 뚱뚱해져. 그리고 저 앞에 토끼섬. 이름이 없대. 그래서 내가 그냥 토끼섬이라고 쳤는데, 여기도 공사 중이라서 빨간불에서 파란, 녹색불 들어왔어. 와, 바로 들어왔어. 감사합니다. 토끼. 토끼암. 딱 진짜 토끼야. 토끼암. 안녕. 그리고 저쪽에 일선암이 보이고 있습니다. 일선암. 여기가 삼선암이 있어서 삼선 터널. 삼선 터널이 나오면은 앞에 여기 일선암.
현재 3km를 이동하였으며 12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여기가 이선암. 이선암. 삼선암이 저 두 개 하나 붙어 있어. 요 두 개가 하나가 두 개처럼. 아, 예. 이렇게밖에 안 찍히는구나. 누가 운전을 대신 해주고 찍어야지 이거 안 된다. 저기 관음도가 앞에 보이고, 관음도에 매표소. 관음도도 아직 안 가봤어. 파도가 쳐서 유리창에다 바닷물이 묻어버렸어. 석포에서 울릉국화 우회전 하면은 석포 가는 길. 석포 일출 일몰 전망대하고 안영복 기념관, 울릉도 독도 의용 수비대 기념관. 오른쪽 위가 정말 멋진 정들포 전망대. 정말 멋져. 자연터널. 이야, 꼭대기에 나무가 있어. 이게 자연터널입니다. 차 두 대가 교차하기가 좀 작아서 서로 양보해야 돼요. 관음도의 연육교가 멋있게 보이는군요.
현재 5km를 이동하였으며 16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관음도와 연육교와 매표소. 녹색불 들어왔다. 이 공사 현장이 많아졌어.
관음도, 연육교, 매표소, 엘리베이터도 있고 계단도 있다는데. 관음도 매표소. 이게 선목 터널인가? 무지 짧아. 저기 복조바위 보이고 멍퉁바위, 와달리, 와달리 터널. 이게 좀 길어. 와달리 터널이. 와, 달리자 해서 와달리. 이 와달리 휴게소하고 와달리 터널하고 밖에 뜻을 있는 게 없어. 와달리 한마음회관의 매트릭스 1 무료 상영 보러 갑니다. 와달리 휴게소 끝나는 지점에 데코복고 스톱. 천천히 가야 돼. 여기가 와달리 휴게소.
현재 7km를 이동하였으며 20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와, 죽도가 잘 보이는 와달리 휴게소. 죽도가 햇빛 받아서 이쁘네. 그 다음에 바로 내수전 터널. 내수전 터널도 아까 와달리만큼 길어. 내수전하고 와달리 이거를 관통하고 공사하느라고 일주도로가 엄청 힘들었을 거야. 와달리하고 내수전 터널이 엄청 길어. 내수전은 동네 이름이 내수전이거든. 그래서 내수전 전망대가 있고 내수전 몽돌 해수욕장이 있고, 그래서 내수전은 이름이 있는데 와달리는 이름이 없어. 여기 터널 또 끝나면은 과속방지턱이 있어, 터널마다. 그래서 완전 섰다 가야 돼. 여기가 내수전 몽돌 해수욕장.
현재 9km를 이동하였으며 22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그리고 죽도도 보이고 복조바위. 그리고 이쪽으로 우측, 복조바위 우측으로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내수전 일출 전망대인데 아직 안 가봤어. 여기도 가봐야 되는데 일로 우회전하면은 내수전 일출 전망대인데 아직 안 가봤어요.
여기 자동차 정비 공업사가 망해갖고 빈 터가 돼버렸는데 못 들어가게 해놨네. 여기 복저바위, 복주머니 같기도 하고.
현재 10km를 이동하였으며 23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저 앞에 산꼭대기가 도동과 저동의 사이에 등대. 도동과 저동의 사이에 등대. 복저바위 봤으면은 이제 저동에 왔습니다. 저동. 아들하고 여기서 회 해먹고 식당에서 먹었던 오징어 회타운에서 먹었는데, 여기가 저동. 흰 등대하고 빨간 등대. 그 산 위에는 눈이 조금씩 남아있어. 며칠 전에 비가 엄청 왔었는데. 저기 등대가 보이지? 그리고 아, 촛대바위가 시커매서 잘 안 보인다. 그 앞에가 오징어 회타운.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징어 회타운에서 잠깐 멍게를 한번 사봐볼까? 멍게를 하나 사갖고 갈까? 우리 하수도 냄새가 엄청나네. 겨울에는 장사 안 하시는 핫도그. 오징어 회타운에 오징어는 없고 멍게를 하나 사자. 복어야, 복어. 오, 여기 복어 엄청 잡히나봐. 사람이 하나도 없어. 내부 수리 중이네, 여기는. 사장님, 멍게 얼마, 어떻게 해요?
멍게 자연산 멍게 3만 원.
3만원?
3만 원. 은수야.
2만원짜리 없어요?
뭐요?
멍게.
아, 멍게 지금 다 자연산 3만 원짜리 없어요.
3만원짜리 밖에 없구나. 먹지 말래. 보고.
멍게가 자연산이라서 3만원이래. 아유, 광어도 있는데 아줌마가 어디 갔어? 먹지 말래. 2만원에 받으니까 3만원짜리라고. 안 된대. 안 되면 말아야지 뭐. 그럼 육회 사 먹을까? 육회 10,000원이니까. 오징어 회타운에 오징어 넣었고, 멍게 2만원에 팔다가 오늘은 내가 오니까 3만원이야. 핫도그 먹어야 되는데 핫도그 장사를 안 하네. 아, 벨트 안 맸다고 또 땡땡거린다. 벨트 잠깐 매자. 만만한 게 육회지 뭐. 촛대바위, 효녀바위가 여기서 보인다. 아까 산의 뒷배경이 때문에 안 보였나봐. 근데 일로 올라가서 뭐 사야 돼. 차를 로또 사야 돼. 잠깐만. 약국에서 판피린 6개짜리인 줄 알았는데 5개짜리야. 이 효과가 좋아. 그리고 보쌈용 삼겹살 하라고 샀는데 또 한마음센터로 출발. 오늘은 하나로마트에서 살 게 없지? 현포화상이라고. 저기도 목욕탕 있고, 저동 목욕탕은 여기서 좌회전 해갖고 우측에 있지? 좌회전 해갖고 저동 목욕탕. 로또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5,000원짜리 교환 하나 하고 5,000원 주고 하나 사고, 이제 어디로 가냐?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한마음센터. 저독에 와서 또 갑니다.
현재 12km를 이동하였으며 44분이 경과되었습니다.
7시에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매트릭스 보러 왔으니까 여기 아까 이 약국에서 판피린 하나 샀지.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약국에서. 저기 왜 울릉도 사람들이 경북 사람들이라서 똑같이 친절도가 좀 서울 사람이나 다른 데보다 좀 부족한 것 같아. 사고 말라면 말아라. 뭐. 친절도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여기가 울릉고등학교. 울릉고등학교를 지나서 버스가 길이 좁아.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눈이 아직도 안 녹았어. 이 눈이 지난번에 온 것 같은데. 저동 이쪽 산 쪽이 응달이라서 안 녹나 봐. 산 쪽에는 눈이 많아요. 주유소가 3개 있는데 태안에 하나 있고 저동에 하나 있고 조동에 하나 있어. 여기가 한마음센터야. 다 왔어. 매트릭스 봐야 돼. 그래서 7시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주차를 해야 되는데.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문을 종료합니다.